사랑을 가장 빨리 식게 하는 게 돈이더라고요. 말하기도 쪼잔한 이 생활비 문제입니다. 부부의 감정인 거를 깊게 깊게 너와 내가 벌은 거를 우리 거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돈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특히 생활비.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결혼할 때 사랑도 너와 나의 사랑이라고 따져서 시작하지만 결국 결혼한 다음에 이 애정이라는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동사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돈은 더합니다. 돈을 너와 내가 벌은 거를 우리 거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 거 내 거 굉장히 따집니다. 그래서 이게 집안 경조사에 막 1,000만 원씩 2,000만 원씩 턱턱 내놓는 거 말고 매달 매일 써야 되는 생활비 정말 이거 치열한데요. 그걸 딱 드러내면 왠지 쪼잔맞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드러나지 않지만 정말 부부의 감정인 거를 깊게 깊게 상하게 하는 게 생활비 분담 문제예요. 뭐가 문제냐면 첫 번째, 내가 다 벌었는데요. 이혼하는데 저 사람이 기여도 있다고 돈 달라고 그래요. 기여도 없거든요. 다 내가 벌었어요. 이렇게 얘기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이혼할 때 기여도를 달 때 생활비를 갖고 다투고요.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내가 벌은 거는 생활비를 썼고요. 저 사람이 번 거는 뭐 저축하고 투자한다 그래서 하나도 안 썼거든요. 근데 내가 쓴 거는 흔적 없이 사라지고 저 사람 거는 맞는데 그러면 나는 하나도 못 받는 거예요. 이 두 부분에서 가장 치열하게 붙습니다. 자, 결론을 내리면 누가 벌었는지가 그렇게 치열하게 다툴 만큼 크게 작용하지 않습니다. 이혼할 때 누가 얼마를 벌었든 기여도는 혼인 기간이나 자녀 출산 여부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가지고 결정을 하지, 남자가 다 벌었거나 또는 아내가 다 벌었다라고 해서 상대의 배우자를 전혀 인정하지 않는다, 뭐 10% 20%만 인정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혼인 연차가 더 영향을 많이 미친다. 그러니까 나만 벌었어요, 나만 벌었어요, 제발 그 얘기 하지 맙시다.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누가 벌은 돈이 현재 남아있고 현재 부동산이라든가 예금에 누가 더 투입을 했느냐, 이런 부분 그것도 이렇게 치열하게 다투지 마세요. 그래서 내 거는 저축할 테니까 네 거 써, 그렇게 얘기도 하지 마시고 나중에 네 거는 네가 알아서 다 썼잖아, 네 거 남아있는 거 갖고 와봐, 이런 얘기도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얼마를 받았는지는요, 통장에 급여 명세서에 다 나옵니다. 나오니까 현재 남아있는 거에 내게 얼마가 흘러갔느냐, 이것도 중요하지 않으니까 제발 그거 갖고 싸우지 마시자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딸이 만약에 내 가까운 사람이 이 생활비 분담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본다라고 하면 전 그렇게 얘기해요. 네 거는 저축하고 배우자 거는 생활비 쓰라 그래. 왜 내 거는 저축하고 배우자 거는 생활비를 쓰라라고 말을 하냐 하면, 본인의 자존감이라든가 보상심리하고 관계가 있어요. 일단 내 거를 적금을 하면 내 거는 한 달에 100만 원을 적금을 들었던 200만 원을 적금 들었던 이렇게 쌓여가는 재미가 있고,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얼마를 남겼네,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생활비를 이걸 쓰게 되면 어느 날 마트를 갑니다. 10만 원 써볼 것도 없어요. 보통 20만 원 이렇게 사요. 그럼 매일 쓰는 재료, 고춧가루, 참기름, 소금, 그 다음에 식용유, 밀가루 이런 게 흔적도 남지 않거니와 먹었던 기억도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같이 먹어놓고 같이 써놓고 배우자가 내가 벌은 돈으로 슥 사라져 없어진 거는 생각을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이기적인 발상은 그렇게 하지만, 그래서 요즘 젊은 부부들은 그런 계약을 많이 해요. 생활비 통장을 만들어서 각자 이렇게 투입해서 거기서 생활비 쓰고 각자 나머지 용돈식으로 이제 자기 통장에 있는 건 관여하지 말자. 그리고 양갓집 경조사 때는 얼마를 내놓자, 이런 약속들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싸울 거라고 하면 차라리 그렇게 약속하고 생활비 쓰시자고요. 생활비, 제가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말씀을 드리는데 절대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그게 곪아서 곪아서 터지기에 대해서 이혼하게 될 때가 말하기도 쪼잔한 이 생활비 문제입니다. 사랑을 가장 빨리 식게 하는 게 돈이더라고요. 어떻게 사랑을 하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돈 얘기해? 그게 사랑이야? 이렇게 말하지 말고 돈에 대해서 명확히 하고 규칙이 정해지지 않고 함께 공유하고 공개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돈 때문에 이혼합니다. 그래서 돈을 따지는 걸 저급하다? 그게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행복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돈에 대한 규칙, 부부가 공평하게 투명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협의는 가능하지만 이혼할 당시에 아직 출산 전이라고 하면 친권 양육권자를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나라 법원 태도는 아이가 출산을 했을 때 임신한 때로 소급해서 법적인 권리를 인정을 하고 있지, 출산하기 이전에 이미 친권 양육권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출산하고 난 이후에 이혼을 했다라고 하면 당연히 정해질 것이지만, 이혼 이후에 출산이 되었다라고 하면 출산한 다음에 친권 양육권 결정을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특유재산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의 기여도 또는 그 재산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는 감소를 방지하기 위한 어떤 재산적인 노력을 하였느냐이기 것이죠. 일단 혼수라고 하는 것은 결혼해서 생활하고자 하는 가전제품이라든가 이런 물건들을 말하는 거지, 이게 직접적으로 재산 증식에 영향을 주거나 재산으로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특유재산이라고 하지는 않고요. 다만 이혼하면서 재산분할을 할 때 특히 짧은 기간에 결혼이 파탄나는 경우에 그 혼수비용이 얼마 들었는가를 참작을 해서 재산분할에 더 더해주게 됩니다. 혼수를 특유재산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것을 나누는 문제에 있어서 누가 가져갈 것인가 이런 분쟁은 있을 수 있습니다. 서로가 사용하던 이제 가전제품이라든가 가구라든가 이런 걸 나누는 기준은 사실 없습니다. 변호사로서 뭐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내가 가져가겠다는 분이 계시고 두고 갈 테니까 돈으로 받겠다는 분이 있으세요. 서로 유리하게 주장을 할 것인데, 보통은 아내분이 해왔기 때문에 아내분이 가져간다라고 하면 그것은 없는 걸로 계산해서 재산분할에 감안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중고로 내다 파는 가격이 낮다라고 하면 차라리 그걸 두고 오시고 가액적인 부분을 재산분할에서 더 도움을 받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혼수, 가전제품 아직까지 뭐 먼저 가져가는 분이 임자입니다.